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리졸브 코인입니다. 어, 리졸브 같은 경우에 최근에 강한 반등이 나와줬던 모습인데 어느 정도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현재 구간까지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뭐 리졸브 코인 이대로 끝났냐 계속해서 많은 문의를 주고 남겨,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어, 제가 이제 최대한 좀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우선 아직까지 고점에 좀 물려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제가 오늘 자세한 정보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고, 먼저 이 브이아이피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고요. 리졸브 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리졸브 코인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오늘 한 백육십칠억 정도 굉장히 좀 크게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백오십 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구이 팔공이공 문자로 리졸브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브이아이피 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오 초만 여러분들 딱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어, 지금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